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앞서 제가 말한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하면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마인드로 구직을 해야 할지에 대해 간단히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강의 챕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며 구직해야 할지를 간단히 알아보는 영상이에요. 자, 이 클래스에서는 채용 방식에 대해 이야기할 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공채입니다. 정기적으로 동시에 많은 인원들을 대거 채용해서 회사에 그때그때 인원이 필요한 부서로 배치를 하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수시 채용입니다. 각 팀별로 그때마다 필요한 인원을 TO를 정해놓고 공고를 올리는 방식이에요. 여러분이 구직 사이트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그런 채용 공고들이에요. 이 두 가지 차이를 구분하면서 제 수업들을 들어주세요. 자, 우리가 좋은 회사에 가는 방법은 뭐가 뭐가 있을까요? 크게 한번 나누어 보면, 첫 번째, 경력을 쌓아서 경력 채용으로 이직을 하는 방법. 두 번째, 가끔 열리는 신입 수시 채용으로 가는 방법. 세 번째, 큰 회사가 여는 신입 공채를 통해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이 중 한 가지만 고르는 게 아니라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열어놓고 생각할 겁니다. 개인의 사정과 상황 그리고 강점에 맞추어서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개발자의 장점은 여러분이 회사마다 그리고 경력마다 준비해야 할 내용들이 서로 크게 파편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회사건 저 회사건 채용 프로세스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내 개발할 거 공부하면서 공통적인 내용들만 준비해도 대부분의 회사는 동시에 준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바로 주니어 때 어느 정도는 구직 준비 기간을 가져두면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미리 코딩 테스트나 면접 대비만 준비를 해두면 나중에 이직할 때도 계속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개발자의 가장 큰 장점은 구직 준비가 어느 정도 직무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가요? 다른 직군들은 신입 때 회사별로 서로 다른 내용, 전공과 관련 없는 내용, 업무랑 유관하지 않은 내용들을 준비해야 하고 이직할 때는 또 다른 걸 준비해야 하지만, 개발자는 신입이건 경력직이건 결국에 서류, 과제나 코딩 테스트, 기술 면접, 임원 면접 정도를 기준으로 한두 개 정도 추가되거나 달라지는 수준에서 채용 프로세스가 결정이 되죠. 조금 달라지더라도 결국 직무적인 범위에서 해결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구직 준비에 대한 투자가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주위에 개발자 구직하는 분들 한번 둘러보세요. 자격증 따고 어학점수 따고 대외활동 스펙 쌓고 회사별로 맞춰진 인적성 검사 준비하고 정장 입고 면접 스터디하는 분들이 얼마나 계신지 둘러보세요. 보통은 개인 프로젝트 하면서 코딩 테스트 준비하고 CS 기술 면접 정도 준비해서 가죠. 어떤 회사를 준비하든 간에요. 이런 차이를 먼저 인지해야 합니다. 결국 앞서 말한 세 가지 방법 모두 열어두고 항상 기회를 노리면 됩니다.
회사에서 얻어갈 것을 생각하세요. 앞에 영상들에서 지겹도록 말한 내용이 하나 있죠. 단순히 앉아서 연차를 채우는 건 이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안정적이고 직장으로서 장점이 확실한 회사에 취직을 했고 거기서 만족하고 다니겠다라고 하면 그때는 그렇게 해도 돼요. 하지만 여러분은 구직 중이고 또 커리어 개발을 하고 싶은 주니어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당연히 어떤 분들은 신입 때 처음부터 만족스러운 회사에 갈 수도 있겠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다른 기업을 거쳐서 가야 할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첫 취직을 평생 직장으로 생각하지는 않을 거예요. 항상 다음을 염두에 두고 계실 거예요. 개발자라면 특히나 더더욱 그런 분위기고요. 그렇다면 당연히 내가 다음 직장이라는 걸 미리 머릿속에 의식하면서 어떤 일을 해야 다음 회사로 갈 때 도움이 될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전략적일 필요가 있어요. 내가 더 좋은 회사를 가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을 다니는 회사에서 얻어가야 해요. 내가 지원할 회사에서 하게 될 업무 혹은 내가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 업무가 나에게 무엇을 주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나중에 가면 커리어적으로 도움이 될까? 내가 한 일을 잘 살려서 나의 실력과 잠재력으로 포장을 할 수 있을까? 내가 했던 일들이 다른 기업들도 필요로 하는 일인가? 아니면 이직에 도움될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는 환경인가? 이런 고민을 회사를 다니며 항상 하고 계셔야 돼요. 어떤 회사를 지원하려고 할 때, 합격 후 어느 회사를 갈지 고민할 때, 내가 이 회사를 더 다녀야 될지 고민될 때, 계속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무리 생각해도 얻는 포인트가 없다. 그러면 그때는 그 회사를 떠날 시간이 된 겁니다. 자세하게 어떻게 이런 것들을 평가할 수 있을지 뒤에 단원에서 한번 다루어 볼게요. 절대적인 규칙을 정하지 마세요. 특히 불안한 취준생분들이 이런 게 심한데요. 한국인의 특징 중 하나인 것 같기도 하고요. 한 문장으로 딱 끝나는 절대적인 규칙을 정해주기를 원하는 게 심한 것 같아요. 이런 회사는 거르는 게 좋을까요? 어떤 어떤 분위기면 합격일까요? 며칠 안에 연락 안 오면 불합격일까요? 이런 거 넣으면 회사가 좋게 보나요? 안 좋게 보나요? 어느 정도 해야 합격할까요? 어느 정도 실력이어야 취업할 수 있나요? 등등등. 저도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는데 항상 똑같은 대답을 해드려요. 회사, 팀, 면접관, 채용 상황마다 다 달라서 그런 거 정하는 거 하나도 의미도 없다고요. 정 궁금하면 그냥 지원해서 결과를 보면 돼요. 그런 고민이 특정 회사, 특정 팀, 특정 포지션으로 좁혀서 고민을 한다면 어느 정도 도움될 수는 있겠는데요. 수많은 회사와 수많은 팀, 수많은 포지션과 수많은 채용 공고를 다 포괄하는 규칙 같은 건 그걸 세우는 건 정말 의미가 없어요. 같은 회사에도 팀마다 다른 일을 하고 업무적 만족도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같은 이력서를 봐도 면접관마다 평이 다르고 질문도 평가도 달라져요. 정할 수 있는 건 뭐 사회 통념상 문제될 행동하지 마라, 거짓말 하지 마라, 모르는 거 아는 척 하지 마라 정도 말고는 없겠네요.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가진 걸 어떻게 잘 매력적으로 자랑하고 포장할지, 이번에 본 면접에서 잘 대답 못했던 거 다음번에 어떻게 보완해 갈지, 이런 생산적인 고민을 해보세요. 최소한 어떤 힌트를 얻고 싶을 때에는 최대한 타겟을 구체화해서 질문하세요. 회사, 팀 채용 공고를 명시해서 커뮤니티에 현업자들에게 직접 질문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모든 회사와 팀을 아우르는 규칙 같은 건 없어요. 이게 왜 정말 의미 없는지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양한 사례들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앞의 주제와 거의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구직자들이 흔히 채용 프로세스를 어떤 기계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채용 과정 뒤에는 사람이 있어요. 인사팀과 면접관들 말하는 거죠. 다 사람 하는 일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개발자 10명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이 분들을 여러분이 생각하는 기준에 따라 실력으로 정렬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사람들이 5개의 회사에 모두 지원했다고 가정을 하면 실력 순으로 합격을 할까요? 못한 사람이 붙은 회사는 더 실력 있는 사람은 무조건 합격을 할까요? 단언컨대 아닐 겁니다. 왜 그런 걸까요? 바로 사람 하는 일이니까요. 저는 흔히 채용을 소개팅과 비유를 하곤 하는데요. 만나기 전에 어느 정도 그 사람 정보를 보고 한번 보러 나갈지 말지 정도는 결정하겠지만 결국 만나보고 몇 시간 몇 번 대화를 해보고 연애를 결정하겠죠. 그런데 또 사귀어보면 몰랐던 점들을 알게 되고 연애의 결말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연애 잘할 것 같던 커플도 금방 헤어지거나 소개팅이 불발되기도 하고 의외의 조합이 행복한 연애를 하기도 해요. 채용도 이런 거랑 별로 다르지 않아요. 같은 경험을 한 개발자들도 면접이나 서류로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고 이를 받아들이고 평가하는 것도 면접관마다 다릅니다. 특히나 어떤 사람이 어느 정도로 필요한지도 그 회사, 그 팀마다 항상 달라요. 이런 상황에서 면접 보라고 주어진 단 몇 시간 가지고 정량적인 평가가 정확히 이루어지는 건 불가능합니다. 어느 정도는 인간적이고 정성적인 평가에 따라 갈리게 돼요. 무엇보다 같은 내용으로 대화를 해도 사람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에 따라 받아들이는 감상이 달라지는 게 바로 사람이죠. 그래서 채용은 항상 큰 휴먼 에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주제를 왜 말한 걸까요? 첫째, 앞서 말한 것처럼 절대적인 규칙이 있을 거라고 믿지 마세요. 사람 하는 일인 이상 그때그때 상황 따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둘째, 지원할 기회가 있다면 그냥 지원하세요. 평가는 면접관이 합니다. 내가 면접관으로 빙의해서 합격 예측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커뮤니티에 묻는 것도 의미 없고요. 셋째, 적극적으로 나에 대한 것들을 자랑하고 또 보기 좋게 요약하는 연습을 하세요. 사람인 이상 여러분이 말을 하지 않고 있으면 모르고 강조하지 않으면 놓칩니다.
자신을 조금 더 어필하는 사람에게 더 눈이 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즉, 앞서 말한 소개팅과의 비유처럼 어떻게 만나서 잘 보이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일지에 대해 고민을 하면서 구직 준비를 하시면 돼요. 멘토링을 하면서 가장 답답했던 케이스들이 뭐냐면 바로 주변에 가스라이팅의 세뇌가 되어서 나 정도면 좋은 회사 이미 다니고 있는 거고 어차피 더 좋은 회사는 못 가고 돈 잘 주는 회사들은 일도 더 많고 힘들다 등등등 이런 이야기들을 주위에서 들으면서 의지가 이미 꺾여져 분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직장을 기존에 다니셨던 분들이 이런 게 조금 더 심한데 기존 한국 직장 특유의 이직을 쉬쉬하고 배신자 보듯 하던 안 좋은 문화들과 겹쳐서 사장이나 상사들의 가스라이팅에 속아 그냥 시간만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실제 제 멘토링을 했던 분의 이야기도 똑같았어요. 한번 보실게요.
그래요. 저희도 저희끼리 그냥 이 회사가 다인가 보다. 뭐 대기업들, 큰 기업들은 우리 못 간다. 우리는 어차피 고만고만한 회사밖에 못 가고, 그러니까 네가 이직을 해봐야 소용이 없다. 이게 저희가 맨날 엄청 많이 듣는 말이고 막 하다가 너무 답답한 거죠. 근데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이게 진짜 그런가 보다 하고, 저도 그래서 작년에 진짜 그 말이 약간 맞나 보다 싶었어요, 사실. 그래서 거의 다 포기하고 있었는데.
자, 기억하세요. 좋은 회사들은 기존 인원 나가지 말라고 또 새로운 인원 더 오라고 처우나 회사 이미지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안 좋은 회사들은 그럴 능력은 없어서 사람을 붙잡는 방법이 못 떠나게 발목 잡고 눈 멀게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례는 흔해요. 회사 안으로 안 가도 모 개발자 커뮤니티들만 봐도 어느 커뮤니티들은 한참 개발자 구인단란에 대해 언급을 쉬쉬하는 분위기였고 구직자들끼리도 저거 상위 몇 퍼센트만의 이야기니까 남 이야기 하지 말라고 쉬쉬하기 바빴어요. 그냥 의미 부여를 하지 마세요. 뽑힐 사람은 뽑히고 안 뽑힐 사람은 안 뽑히고 남들 준비하는 거 보고 배우고 나도 준비해보고 지원해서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나중에 다시 지원하면 되는 거고 이것저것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하고 상처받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구직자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었던 말씀을 미리 해드렸어요. 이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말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뒤에 단원들에서 제가 왜 저런 말들을 했는지 계속 다루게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챕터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커리어 가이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